1.585 이런 식으로도 좀 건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향에 따라서 좀 선택할 수 있는 문제라서.
아, 근데 또 이런 질문 100% 나오겠다. 1.5가 대체 뭔가요?
아, 그쵸.
저도 모릅니다.
이게
그냥 1.5 하면은 마진율이 한 30, 40% 나오더라고요. 네. 1.6 하면 한 40% 넘게 나옵니다.
저기 제품 가격에 위안화 곱하고 거기서 1.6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미국 거는 상품 가격의 최소 2배 가격 이상으로 팔으라고 그런 정설이 있어요.
네. 네.
정석처럼 내려오는 게 있는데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제품 가격이 100위안이면은 환율 200원을 더 곱하면 이제 뭐 한 2만 원이 되잖아요. 그럼 거기 배송비를 더해서 곱하기 1.6을 해야 사실상 우리가 상품을 올리고 뭐 또 마켓 수수료도 나가고 하는 부분을 좀 고려를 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근데 이거를 사실 봐도 저도
그래서 사실 이 가격식에 대해서는 본인이 직접 계산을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제 또 그 어떤 사람이 나는 초보다, 난 이 가격식을 이해할 수 없다, 더 쉽게 만들어 달라 라는 요구가 있는데 이해하죠. 그런데 나는 계산하는 것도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가격식을 더 쉽게 만들어 달라, 약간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마진율 30%, 최소 마진값 8,000원 이런 식으로 세팅할 수 있다, 얼마나 한눈에 알아보기 편하냐라는 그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 이 사칙 연산을 계산 못하겠다는 사람이 제가 2명 있었어요.
그쵸. 이걸요?
네, 가로 먼저 곱해야 되냐, 더하기 먼저 해야 되냐, 곱하기 먼저 해야 되냐, 이 사칙 연산 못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네.
그런 분도 있었고, 계산하기 힘들다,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근데 솔직히 계산하기 힘들고 어려운 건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을 하거든요. 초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판매를 하시면서 얻는 노하우가 또 있다고 저는 느꼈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제가 앞으로 구글 시트에다가 수식을 넣어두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구글 시트 어느 쪽에다가 이 수식 값을 그냥 넣어줄게요. 여러분들이 편하게 판매가가 어떻게 등록이 될지를.
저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이걸 제가 편하게 구글 시트 여기다 하나 만들어서 제가 여기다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저 서식을 사실 저는 이게 왜 그러냐면은 기존에 하던 3년 동안 하다 보니까 미국이나 유럽을 하는 기본적인 엑셀 서식이 있어요.
네.
마진율을 조정을 하고, 저는 좀 디테일한 편이다 보니까 그 상품을 만약 뭐 몇 개면 얼마, 그리고 거기에 배송료 테이블을 넣어놓고 엑셀에 저희 직원이 어느 정도 값만 입력을 하면 뭐 상품 구입가랑 그 엑셀에 나온 가격만 입력하면 이게 마진율이 몇 프로니까 그걸 보면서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적정 마진가를 조절을 하거든요. 이거를 하면은 그런 거를 이제 처음에는 팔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조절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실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중국 거를 모르잖아요.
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일단 1차적으로 이 200원에 뭐 배송료를 더해서 1.5로 곱하고 이거를 할 거예요.
네.
할 건데 하다 보면 이제 엑셀을 정리하고 순마진 그리고 이게 마켓마다 또 사실 수수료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해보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엑셀에다가 서식을 넣어주시는 거.
네, 제가 구글 시트에다가 어딘가 첨가를 해놔서, 예, 제가 오늘 첨가를 해놓겠습니다. 잘 만들어서 가격식을.
사실 서식 말씀하시니까 저도 저기를 할 때, 미국 걸 할 때 이 서식을 하나하나 나열해서 풀어주신 분이 계셨었어요. 그러니까 왜 이거를 곱해야 되고,
저도 유튜브에 풀어놓긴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풀어놨는데 어쨌든 계산이 힘들대요.
네, 맞아요. 풀어놔도 계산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판매를 해보시고,
역마진이 나보시고
그럼요. 역마진 나죠. 저도 역마진 지금도 나는데요.
이제 계산의 수학의 이제 필요성을 느끼게 되면서 프로그램을 <laughs> 바꾸게 되는 거야.
그럼요.
더 쉬운 프로그램.
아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역마진이 나오면요, 왜 우리가 배송비를 좀 높게 잡고, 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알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팔아봐야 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어쨌든 뭐 대량 프로그램 이제 등록하는 걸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네, 저희 이렇게 일단 세팅을 했죠?
네.
여기까지는 별거 없죠? 쉽죠?
사실 별거 없죠.
네, 기본 설정에 저희 30개 수집하겠다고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집. 그러면 뭐가 아이콘이 뜰 겁니다.
아, 이거 첫날 테스트 하시면서
맞아요. 그러면 이거 yes.
크롬이 다운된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우스를 만지면 안 됩니다. 참고로.
음.
바는 직접 당겨주셔야 되는데 로그인 할 때만 처음만 이제 알아서 할 거예요. 아까 원피스 검색해서 500위안까지 해서 종합 눌렀고 지금 30개를 수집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원피스 30개 수집이 끝났고 1인용 색상 검색을 해서 100위안에서 500위안 검색을 할 거고 종합순을 선택해서 수집이 됐나요? 알아서 했나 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 구대일등 홈페이지 들어오면 수집이 될 겁니다. 여기 이제 되고 있죠.
네네.
이렇게 그냥 냅두면 됩니다. 끝이에요, 이게.
아, 저 상태로요?
네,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은 저기 몇 개 들어와 있는지 모르는 상품이.
네?
이게 대량에 30개가 들어왔잖아요.
네네네.
그럼 이렇게 해서, 아, 하나씩, 아, 이렇게 뜨는군요, PC에.
네. 네.
네네네. 그러면 그거를 따로 또 가공을 해서 반자동처럼 뿌리세요? 아니면 그냥 클릭해서 그냥 뿌릴까요?
대량은 가공하는 게 아닙니다. 뭐 반자동도 똑같지만 대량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가공하면 안 돼요.
음.
네. 엄금입니다. 엄금.
근데 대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의해야 될 게 있잖아요. 저작권.
뭐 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대량을 하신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하냐? 이제 여기 새로 고침하면 이제 몇 개가 떴을 거예요.
그쵸?
원피스가. 보면 만약에 그 원피스가 여러 개 다 치고 쭉 내려오면서 일단 다 체크를 하는데, 만약에 여기 뭐 나이키가 있다.
네. 네.
나이키 빼고 아디다스 있다. 아디다스 빼고 뭐 있다. 뭐 빼고 하고 전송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아, 네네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은 한 번에 최대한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개수가 몇 개 정도 돼요, 그러면?
그냥 보내세요.
네, 그냥 보내는 것만큼 그냥,
어차피 120개 단위로 보낼 수 있어요.
아, 단위가 120개?
네.
이거 보기가 120개가 끝인 건가요?
네.
그러면은 뭐, 그렇게 관계는 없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보낼 때 진짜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진짜 저작권.
네.
제가 정리 당해봤으니까. <laughs> 저작권밖에 안 떠올라요. 저작권 상표권.
네. 그것만 주의하고 그냥 보내시면 됩니다.
네. 음, 사실 근데 그 주의해도 일단 뭐 그것만 주의하면 무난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계속 수집되고 있어서.
네, 뭐 중국은 자기네 상품만 팔아주면 좋아한다니까 인물에 대해서는 근데 요즘에 그 있잖아요.
네.
이름에 대해서도 연예인 이름 쓰면은 또 문제 된다 그래가지고
아, 뭐 publish 상표권이나 뭐
네, 퍼블릭 상품권 네 맞아요 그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대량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만약에 퍼블릭 상품권에 저촉되면
대량에 연예인 이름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예를 들어서 뭐 아이유라는 단어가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아,
대량 번역자인데.
아 하긴 그렇겠네. 그거는 뭐 반자동에 쓰는 거지.
네. 그거는 고의적으로 쓰는 반자동 유저들이지 대량에서 그런 게 걸릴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그 정도만 주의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상세 페이지 보면은
네.
이런 그 할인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이런 건 지울 수가 없잖아요, 자동은.
네, 자동으로 지워주는 기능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동은 이거 안 지우고 그냥 올린다는 얘기네요.
그건 어떤 대량 프로그램도 다 똑같아요, 사실.
아,
음.
왜냐면 진짜 이게 왜냐면 저는 진짜, 진짜 완전히 어떻게 보면 중국의 초짜잖아요.
네.
초보 셀러니까.
네.
그런 좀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거는 반자동도 거의 비슷한 얘기긴 해요. 반자동도 대량만큼 가공해주면 안 돼요. 처음 등록할 때는.
그러니까 반자동도 너무 정교하게 가공을 하려고 하지 말아라.
대량처럼 하셔야 된다. 반자동도 사실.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링님이 어제 말씀하셨던 게 쿠팡에 있는 상품명을 각각 정리를 해서 그 상품명을 똑같이 베껴서 엮이든 말든 꽂아 넣는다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아까 보셨다시피 기존에 하던 습관이 있으니 이거를 제목은 그래도 이런 키워드로 좀 최대한 깔끔하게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그쵸. 이게 그건 것 같아요. 효율과 완벽의 차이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저희 직원하고 제가 하는 얘기도 뭐 여쭤드렸고 저는 최대한 사실 유럽이나 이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좀 효율도 효율인데 좀 안 걸리고 좀 깔끔하게 하려고 하는 원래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제 뭐 생활 패턴도 그렇고 제가 하는 게 좀 약간 좀 무언가가 내키지 않는 게 있으면 그거를 쉽게 못 넘어가요. 근데 지금 중국은 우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보다 일단 효율을 최우선시해서 제목을 그냥 똑같이 넣어서 엮이더라도 최대한 많이 올리면서 그게 팔리면 어제 말씀하신 것처럼 상세 페이지 가공을 하고 그 가공을 한 걸 제목을 좀 더 이쁘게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라는 게 전략인 거죠.
네. 그쵸.
그렇게 지금 딱 얘기를 들으니까 아, 제가 왜 오전에 12개밖에 못 올렸고 이렇게밖에 못했는지가 조금 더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그냥 지금 수집한 거 외 말고 제가 올릴 만한 걸 이제 해서 그럼 이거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이 대기에서도
상품 전송에 카테고리가 들어있습니다.
선택 전송에 그냥
들어가 보세요. 네, 들어가 보세요.
그러네요.
네.
아마 이거 대부분 저는 들어가서만 지금 보내다 보니까 이걸 몰랐는데 이게 있으면 그냥 보내도 된다.
네.
대량은 그 UiPath를 켜서 수집을 하고 그 구글 시트에 어떤 키워드를 넣을 건지를 확인을 해서 UiPath를 돌리고 UiPath로 수집된 걸 구대일등 사이트에 들어가서 상품 리스트에서 보고 저작권이나 상표권이 침해된 게 있는지 눈으로 그래도 확인은 하고 그걸 제외한 상품은 선택 옵션, 선택 전송을 눌러서 거기서 키워드를, 카테고리를 각각 사이트마다 정해서 그냥 송출한다.
네. 네.
그게 끝이네요.
네, 맞아요.
어떤 분이 본인 퇴근해서 본인 출근했을 때까지 700개가 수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보통 이게 30초에 하나씩 수집이 되니까
네,
이제 하루에 계산해보면 몇 개를 할 수 있나요? 24시간 나와요? 하루에 2880개 정도 수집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쨌든 최대한 꽉 채우는 걸 목표로 사업자 7개시잖아요.
네,
보통 5,000개나 10,000개씩 채울 수 있으니까 반자동 사업자는 하나 따로 남겨두시고 대량 사업자는 이제 뭐 5개나 6개 꽉 채우시는 걸로.
네. 아, 네네네. 그러면
반자동하고 대량은 분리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생각은 하거든요.
죄송합니다.
사업자를 반자동 대량 나누면은 그 예전에 제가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아, 이거는 좀 심화 단계이긴 한데 궁금한 게 반자동이나 대량에서 판매가 된 상품을 가공을 해서 다시 판매를 하잖아요, 사실.
네.
그럼 그거를 특정 한 아이디나 한 사업자로 몰아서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근데 사실 지금 이 단계에서 얘기할 건 아니긴 하잖아요, 이게.
아니요, 지금부터 얘기해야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반자동하고 대량을 분리를 해야 되니까.
음,
이 얘기를 안 하면 같은 사업자다 반자동하고 대량이 섞일 건데, 섞이면 안 되는 이유가 대량은
네.